안녕하세요. 만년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누들러스 잉크라는 회사에서 나온 누들러스 콘라드라는 만년필에 대해서 리뷰하겠습니다. 어, 이 만년필은 아주 조그만한 박스 안에 들었는데요. 어, 그 박스는 제가 치웠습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은 약간 이렇게 아크릴에 무늬가 들어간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클립에 보면 누들러스 잉크라고 이제 적혀져 있고요. 클립은 약간 엉성하게 만들어진 듯한 느낌도 있습니다. 그리고 캡 끝에도 누들러스 잉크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만년필을 열어보면 어, 잉크 윈도우가 보이고요. 여기는 누들러스 잉크 씨오, 그러니까 누들러스 잉크 코퍼레이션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어, 이 누들러스 잉크에서 나온 이 콘라드 만년필은 라인의 굵기를 조절할 수 있는 어, 연성닙을 지향하는 만년필입니다. 어, nib을 자세히 보시면 nib의 틈, 슬릿이 끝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딥, nib의 끝에서 쭉 돼서 이, 어, 그립 섹션, 손을 잡는 부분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그만큼 nib이 그 슬릿, 그러니까 nib 틈이 잘 벌어진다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만년필입니다. 그러나 어, 대체적인 명성은 그렇게 잘 벌어지지 않고 굉장히 강하게 힘을 주어야 라인의 굵기를 변화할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잉크 윈도우가 있다는 것은 이것은 어, 피스톤 만년필입니다. 그래서 이 뒤를 열어보면 이렇게 돌려서 잉크를 주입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잡아보면, 어, 아크릴로 만들어진 플라스틱 만년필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나사의 홈도 그렇게 거슬리지 않고 괜찮습니다. 어, 캡을 씌우더라도 무겁지 않고 아주 사용하기에는 편한 그런 만년필인 것 같습니다. 어, 무늬도 이쁘고, 어, 그렇게, 어, 허술하게 만들어진 만년필 같지는 않습니다. 만년필 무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십육 점 이칠 그램 정도 나갑니다. 캡을 제거하면 십 점 칠사 그램 정도 갑니다. 그 얘기는 이 만년필은 굉장히 가벼운 만년필 축에 속합니다. 음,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자바 매트릭스 만년필입니다. 십구 점 일 그램 조금 그 정도 나갑니다. 캡을 벗겨보면 십일 그램 정도 나갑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 파일럿에서 나온 프레라 만년필입니다. 십사 점 팔일 그램 정도 나갑니다. 캡을 벗겨보면 육 점 구 그램 정도 나갑니다. 어, montblanc 만년필 중에 일사구 모델이나 스타워커 모델은 약 삼십사 그램 정도 나갑니다. 만년필 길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몽블랑의 마이스터스툭 일사구 모델입니다. 몽블랑의 스타워커 어반 스피릿 모델입니다. 오늘 리뷰하는 누들러스 잉크의 콘라드 모델입니다. 펠리칸의 엠 육백 모델입니다. 파일럿의 프레라 모델입니다. 스타워커 모델이나 엠 육백 모델보다 약간 커 보입니다. 캡을 벗겨보겠습니다. 캡을 벗겨보아도, 어, 스타워커 모델이나, 어, 펠리칸의 엠 육백 모델보다는 약간 커 보입니다. 캡을 씌워보겠습니다. 캡을 씌워보면, 어, 엠 육백 모델보다는 약간 작아 보입니다. 시필화해 보겠습니다. 오늘 잉크는 펠리칸의 에델스타인 Ink of the Year 중에 올리바인 잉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잉크는 이런 병에 들어있고요. 어, 약간 초록색 색깔이 나는 잉크입니다.
nib은 steel nib이고 어, flex nib입니다. 그는 잉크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아주 잘 나오는 그런 만년필입니다. 어, 약간 힘을 주면 이렇게, 음, 라인의 굵기도 변하는데요. 음, 아마도 이게 이 정도 굵기가 가장 굵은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음, flex nib의 특징처럼 약간 wet한 그런 느낌이 나는 nib입니다.
그렇게 아주 멋깔나는 그런 라인 베리에이션은, 그 라인의 굵기의 변화는 그렇게 일어나지 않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굵기를 변형시키려면 힘을 줘야 되는데, 이제 힘을 줄 때 조금 그렇게 잘 미끄러져 나가지는 좀 잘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플래티넘 센츄리 삼칠칠육 모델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누르면 라인이 변화합니다. 물론 그 펠리칸에서 나온 엠 이백도 쉽게 변화하는데, 이 누들러스 만년필의 nib은 평상시에는 사용하기에는 괜찮은 nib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어떤 라인이 굵기를 변화시키면서 어, 하기에는 약간 손의 힘에, 손의 힘이 좀 많이 들어간다 하는 것은 좀 생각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만년필에 대해서 총평하겠습니다. 어, 이 만년필은 어, 누들러스 잉크라는 회사에서 나온 콘라드라는 만년필입니다. 어, 이 만년필은 어, flex한 약간 연성을 보이는 nib을 추구하는 그런 만년필인데요. 그렇게 아주 부드럽진 않지만 라인의 굵기를 변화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필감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만년필을 그냥 평소에 사용하는 만년필로 사용하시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만년필도 가볍고 잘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피스톤으로 되어 있고 잉크 윈도우까지 있는 그런 만년필입니다. 이 만년필의 가격은 약 삼만 원이 좀 넘어가고 사만 원 이하, 그러니까 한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사이 정도 보시면 되는데요.
제 생각에는 그 가격에서 이런 만년필 정도는 어, 적당하거나 약간 비싼 정도? 제 생각에는 뭐 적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물론 이 연성닙 또는 이 flex nib 자체가 크게 어떤 기능을 하지는 못하지만 필감이 나쁘지는 않고 피스톤 만년필이고 그리고 가볍고 어, 가지고 다니기 편하고 그리고 디자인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만년필이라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어, 초급자, 중급자, 고급자 모든 분들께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공지하겠는데요. 제가 그 리뷰를 마친 만년필들이 좀 많습니다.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어, 자바 매트릭스 만년필이라든가 그 다음에 온라인 만년필 다 꺼내 놓겠습니다. 그리고 어, 플래티넘 프레피, 파일로 프레라, 그 다음에 이것은 그 윙성에서 나온 붓펜인데요. 제가 이번에 그 추석 때 한번 써봤습니다. 그 추석 때 이제 지방 같은 거를 써야 되는데 제가 한번 이걸 가지고 써봤는데 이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하나 갖고 있는데 음, 이것도 하나 해서, 그리고 그 진하오의 상어 만년필, 그리고 진하오의 어, 이것은 그 제가 옛날 그 다이소에서 샀던 어, 만년필입니다. 여기서 여기는 이제 로사 비앙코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것도 사실상 그 진하오의 엑스 칠오공 만년필입니다. 그리고 어, 윙성에서 나온 셀룰로이드 만년필입니다. 그래서 이 재질이 셀룰로이드로 되어 있고요. 약간 이 만년필의 단점, 단점은 이 컨버터가 약간 느슨하다는 게 단점입니다. 그러나 어, 느낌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이것은 그 모나미 올리카 만년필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 만년필을 뭐 제가 다 갖고 있을 필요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 만년필을 어 제가 리뷰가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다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사실 제가 썼던 만년필이고 리뷰했던 만년필이니까 뭐 새 만년필은 아니라서 좀 그렇긴 합니다만은 어 제가 리뷰했던 만년필이고 그렇게 자주 사용하진 않았으니까 어 혹시나 어 필요하신 분들께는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조그만한 로디아 노트가 또 두 개 있습니다. 이건 다트패드인데요. 원래 제가 큰 로디아 노트에다가 글을 쓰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이 두 개가 사은품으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까지 해서 음, 어, 뭐 나눔 이벤트라고나 해야 할까요? 뭐 해서 어, 댓글을 다시는 분들께 어, 이 만년필과 이 노트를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뭐 한 분에게 다 드리기는 그렇고요. 제 생각에는 어, 한 세 분에게 드릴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에는 한 이렇게 하나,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어, 여기는 콘라드하고 이렇게 세 개, 이거 세 개 해서 이렇게 어, 이 박스가 있는 거는 이제 제가 박스까지 다 해서 드리겠습니다. 어, 이 번 어, 만년필 리뷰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어, 그분 중에 일단 어, 두 분을 추첨을 해서 이거를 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리뷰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께는 다음번 제가 영상에 댓글을 받, 달아주신 분께는 이 네 개의 만년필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게 제가 사용했던, 약간 사용했던 만년필이라서 어, 그래서 약간 좀 그런데 제가 다 만년필을 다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기 때문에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어, 곧 그 만년필 중에 리뷰가 끝나거나 제가 안 쓰는 만년필이 있으면 종종 어, 만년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저는 다음 만년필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